이 고공행진 중인 소비자물가가 지난달에는 오 퍼센트대 벽까지 넘어서며 십삼 년 만에 가장 큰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석유류와 외식비, 축산물 공공요금까지 급등했는데 이 상승 요인이 산적해 있어 당분간 고물가를 견뎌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첫 소식 최한성 기자입니다.
한 대형마트의 축산물 코너. 가격 오름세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지난달 기준 소고기와 돼지고기 가격은 일 년 전보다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 닭고기 가격도 두 자릿수의 오름폭을 보였습니다.
노인네들 빈혈도 좀 있고 이런 우울하고 병원에서 요새 물가 많이 올라가고 장보기가 겁나요.
수급 차질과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등의 여파로 경유 사십오 점 팔 퍼센트 등 석유류는 평균 삼십사 퍼센트 넘게 올랐고 가공식품 물가도 칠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개인 서비스 가격도 오 점 일 퍼센트나 올랐는데 외식비가 칠 점 사 퍼센트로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사월 전기요금이 인상된 영향 등으로 전기, 가스, 수도요금 상승률은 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전 부문의 물가가 동시다발적으로 오름에 따라 지난달 소비자 물가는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금융위기 당시인 이천팔 년 팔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석유류 가공식품 등 공업제품이 높은 오름세를 지속했고요. 농축수산물 가격도 오름세가 확대되면서.
체감 물가를 보여주는 생활 물가지수는 약 십사 년 만에 최고 수준인 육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주요 식품원료에 대한 할당 관세 적용과 부가가치세 면제 등으로 물가 안정을 꾀하고 있습니다. 인위적인 시장 개입을 자제하며 민간 기업 등과의 공조를 통한 대응에 무게를 싣는 모습입니다.
경쟁적인 가격 및 임금 인상은 오히려 인플레 악순환을 야기시킬 수 있다는 생산성 향상 등을 통해 가격 상승 요인을 최대한 자체 흡수해 주시기를.
하지만 국제유가와 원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인해 당분간 오 퍼센트대 소비자 물가 상승이 불가피할 걸로 전망됩니다. OBS뉴스 최한성입니다.